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의 마페를 보여드리려고 저의 마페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 제, 저는 지금 베를린, 독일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고, 저는 입시를 할 때 총 네 개의 학교에 지원을 했었어요. 패션 디자인과가 독일에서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또 학교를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학교마다 마페뿐만이 아니라 시험이랑 인터뷰, 과제 이렇게 있는 학교들이 많아서, 그리고 또 과제가 두 개씩이 있는 경우도 많고 해서 그거를 다 잘 준비를 하려면 어, 그렇게 많은 학교를 쓰는 것보다 정말 가고 싶은 학교들을 골라서 지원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총 네 개의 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 제가 지원한 학교는 베를린에 있는 바이센제 예술학교랑 지금 다니고 있는 우데카, 베를린 우데카, 그리고 할레, 그 다음에 비엔나 안게반테, 이렇게 총 네 개의 학교에 지원을 했어요. 어, 그 네 개의 학교 중에서 마페는 모두 다 합격을 했고, 바이센제 빼고 세 학교 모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제 마페를 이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저의 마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패션 디자인은 어, 어쨌든 인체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저는 인체 드로잉을 좀 많이 했어요. 그게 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인체에 대해 이해가 있어야 패션 디자인도 잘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앞쪽에는 좀 인체에 대한 드로잉들, 조금 제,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한 것들이 있는데, 어, 그냥 이렇게 연필로 그린 것도 있고 색감이랑 이렇게 한 것도 있고, 근데 막 엄청 잘 그리는 그림을 그리기보다 뭔가 느낌이 있는 그림? 독일 사람, 독일은 그런 걸 좋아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수채화 같은 것도 그려보고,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똑같은 두 개 그림인데 좀 다르게 표현해보고 약간 그런 것도 해봤어요. 그리고 약간 그냥 가만히 있는 인체가 아니라 약간 운동감을 볼 수 있는 그런 인체들을 좀 많이 그렸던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이렇게 사람들 모양 그렸고, 근데 그냥 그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뭐 이렇게 색깔도 많이 넣어보고 자르는 것도 해보고, 음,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인체에 관련된 거, 발이랑 손, 음, 뭐 이런 콜라주 같은 거 이런 거 했고, 그 다음은 어, 이거, 이 앞에는 제가 했던 짧은 주제들을 모아 놓았는데, 사실 이 잭슨 폴락이라는 주제는 다른 학교의 과제였는데 그걸 내고 나서 그 작업했던 거를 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다른 학교를 낼 때 마페에도 냈었어요. 그래서 일단, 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뭔가, 뭔가 정신분열적인 뭔가 그런 거를 artwork 같은 걸 만들고 콜라주 같은 걸 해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inspiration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 관련돼서 그림을 이렇게, 그림이라기보다 가벼운 스케치 약간 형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어, 콜라주? 나 콜라주 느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가위로 오려서 여러 개 붙이는 느낌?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인체에 관련된 건데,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어, 작가들 그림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그거를 잘라가지고 먼저 콜라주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그냥 보고 다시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이 두 번째 것도 여기 그림 있고 이거를 콜라주를 만든 다음에 프린트를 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그린 거죠. 이 다음 것도, 어, 여기 그림, 콜라주, 어, 여기는 손으로 그린 거, 그리고 여기는 그냥, 어, 뭐 심심해서 아, 좀 앞에랑 너무 똑같은 것 같아서 그냥 뭐 있던 재료 가지고 이 셀로판지거든요. 여기 셀로판지 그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뭔가 그래 그렇게 한번 더 업데이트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원래 바이센제에서 했던 과제에서 했던 건데 그거를 좀 더 변형을 시켜가지고, 어, 베를린이라는 주제로, 어, 작업을 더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베를린스러운 것들? 그런 것도 이렇게 만들고, 이런 소재 같은 거랑 뭐 이런 문양, 음, 좀 더러운 거, 베를린이 많이 더럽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랑 뭐 좀 낡은 느낌? 이런 거 내가지고 이렇게, 어, material을 만든 거를 한 곳에 모아둔 거고, 이거는 제가 직접 그냥 전봇대에 있는 거 뜯어온 거? 뭐 그런 거 또 같이 해놨어요. 이거는 베를린, 그래서 이제 드로잉 한 거 몇 개 있고, 이거랑 이거랑 사진이랑 같이 이렇게 드로잉을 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가장 저의 마페의 큰 주제였거든요. 그래서 저의 주제는 이 피시였어요. 어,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음, 그 당시에 해산물이 너무 먹고 싶었고, 제가 해산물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그냥 생선이 너무 먹고 싶어서 주제를 정했어요. 왜냐면은 여기 독일은 해산물을 먹기가 되게 힘들어서 그냥 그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어, 큰 뭔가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큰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어, 이 피시 북이라는 거를 작게 한 요만한 사이즈의 어, 드로잉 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맨 첫 번째는 일단 이 생선들을 해체해서 이 제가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생선의 바깥 문양과 안에 이제 내장이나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해 보고 싶어서 진짜 생선을 사다가 어, 이렇게 해체를 하는 거를 사진으로 찍었어요. 그래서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이렇게 음, 사진을 찍었고, 그 다음에는 그냥 어, 생선 관련된 거, 뭔가 내가 모티브를 얻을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그냥 다 그림이든 사진이든 그냥 뭐 드로잉 간단하게라든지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그냥 마구잡이로 그렸어요. 이 뒤에는 좀 뭔가 재밌게도 표현을 해보고, 이 비늘 같은 것도 표현을 해보고, 또 확대시켜서도 해보고, 어, 그리고 이거는 단추인데 뭔가 모양이 뭔가 비늘과 비슷해 보여서 이런 것도 사진도 찍어놓고, 그리고 되게 재밌는 얼굴 표정들이 많아서 이런 것도 하고, 뭐 눈알만 그리기도 하고, 이거는 또 내장 모양 이렇게 해서 좀 다양한 방식으로 제가 이런 생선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드로잉으로 그렸어요. 이거는 지우개 파가지고 도장처럼 찍은 거고, 음, 신문을 찢어서도 만들어 보고, 어, 이렇게 일단 해보고, 그 다음에는 좀 큰 그림으로 어, 이제 생선 관련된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는 이제 내장, 허파 뭐 이런 거를 이제 확대해가지고 그림을 그려본 거고, 이것도 이렇게 확대한 모습으로 그림을 그렸고, 이거는 그림 말고 오려가지고 콜라주하는 느낌으로 눈알, 생선 눈알을 <laughs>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제가 학부, 어, 한국에서 다닐 때 학부 때 했던 textile 작품들인데 뭔가 이 생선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 넣었고, 이것도 옛날에 작업했던 건데 이런 그래픽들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넣었어요. 여기도 이건 그 textile이고 얘는 그림이고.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콜라주를 어, 이제 생선을 확대한 사진들 같은 거를 음, 뽑아가지고 이제 이걸로 패션 디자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콜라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룩들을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앞뒤로 이것 그 다음 것도 이렇게 만들고 배경도 약간 뭔가 좀 신경 써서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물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생각한 거를 다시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다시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옷으로 직접 만들어 봤는데 이게 다 쓰레기 봉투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비늘 느낌을 내고 싶어서 쓰레기 봉투를 <laughs> 종류별로 이렇게 사가지고 하나 가지고는 음, 치마를 만들고 하나는 위에 상의를 만들었는데 진짜 이거 다 붙이고 안에 실 넣고 어, 불로 이렇게 지져가지고 약간 이렇게 꾸깃꾸깃한 느낌을 내려고 이 위아래랑 다 불로 지져서 하고, 이 실들은 뭔가 그 내장의 핏줄 같은 거, 시, 그 생선의 핏줄 같은 거를 할, 뭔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서 넣고, 그래서 이거를 또 다 이제 실로 바느질해서 연결했어요. 그리고 이 바-, 치마도 어, 이렇게 우글우글하게 라이터로 지진 다음에 이 뭔가 비늘 문양을 만들고 싶어서 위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동그랗게, 음, 문양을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모자도 이거는 그 막대기 가지고 이렇게 색칠을 다 해가지고 만든 거고, 어, 이거는 제가 이제 마네킹에 입힌 다음에 제 얼굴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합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뒤에 보면은 마네킹에, 어, 입혀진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실로 이렇게 해서 당기면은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길게 입을 수도 있는 약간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전체 컷들이랑 디테일 컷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게 저의 마페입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어, 이렇게 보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 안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총, 어, 서른다섯 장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적진 않아요. 음, 음, 제가 처음에 내는 학교는 바이센제가 굉장히 빨리 시작을 해서 십이월인가에 마페를 내야 됐었는데 그때는 한 이십 장 정도를 해서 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근데 그 이후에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를 음, 차근차근 더 넣어서 마지막에 우데카 넣을 때는 이렇게 삼십오 장 정도로 해서 넣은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뭔가 여러 가지 주제로 하는 것도 좋은데 하나의 주제를 좀 길게 가져가서 하는 거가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이런 식으로 마페를 만들었는데 어, 학교에 가서 다른 친구들 마페도 구경하고 해보니까 사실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마페는 음, 딱히 정답이 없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자기의 색깔을 뭔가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은 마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덧붙이자면 어, 마페도 중요하지만 마페만큼 신경 쓰고 굉장히 중요한 게 시험이랑 과제거든요. 아무리 마페를 합격을 하더라도 시험이랑 과제에서 떨어지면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 그리고 제가 볼, 제가 입시를 시작할 때는 마페의 비중이 굉장히 크고 마페만 잘 하면은 학교를 붙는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 마, 어, 그 외에도 시험이랑 인터뷰, 그리고 음, 과제에 대한 그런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쓰진 않았지만 어떤 학교에서는 마페를 아예 내지 않는 학교도 있었어요. 어, 마페 대신에 그냥 자기네들이 음, 설정한 과제로만 그 학생들을 평가하는 그런 학교들도 몇몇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마페는 굉장히 기본적인 딱 베이직한 어, 일 차 합격하기 위한 관문일 뿐이고, 최종 합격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 정말 시험 준비랑 인터뷰 준비를 정말 잘 하셔야 합니다. 음, 이제 또 입시철인 것 같은데 아마 일 차는 다 지원을 하셨을 것 같고, 아니면 좀 늦게까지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어, 입시하시는 분들 다 잘 넣으셔서 화이팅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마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입시 화이팅 하시고 독일 미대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독일이랑 오스트리아 미대 화이팅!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